그집이 알고 싶다 TV의 수팀장입니다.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제가 보여드릴 현장의 거실 모습입니다. 지금 숲세권 현장 좋아하신 분들은 와, 이 집 정말 예쁘다 느끼셨을 텐데요. 양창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약간 날씨가 아직 봄날씨라서 지금 파릇파릇한 숲이 아직 안 올라왔는데요. 한 달만 지나면 확 꽃이 피는 계절이라서 이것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집은 지금 마지막 세대인데 아직 분양이 안 됐습니다. 왜 분양이 안 됐을까요? 자, 제가 자세하게 현장 쪽이랑 얘기를 해봤는데요. 현재 지금 대출 때문에 부결하신 분이 있어서 마지막 한 세대 지금 대출 부결로 나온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실평수 약 60평대의 복층 테라스 현장입니다. 그리고 오늘의 집은 확실한 주차 스트레스 없이 대지 지분이 넓다 보니까 세대마다 지금 두 대씩 주차를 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었는데요. 오늘의 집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위치적으로도 덕이역 예정지에 위치해 있고요. 지금 학군 형성도 잘 되어 있어서 도보권으로도 통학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. 덕이동 쪽에 이 로데오 거리 근처라고 위치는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의 집 이 위치적인 메리트 장점도 있고요. 파주 쪽 초입 쪽이랑도 가깝고요. 탄현역이랑 직선거리로 한 700m 위치해 있습니다. 3호선 대화 그 킨텍스 쪽이랑도 자차로 금방 이동이 가능한 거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약 1억 원 이상 원가 분양까지 하고 있으니까요. 영상 중간에라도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. 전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출발! 자, 전실 입구는 좌측에 중간장 3칸, 우측에 키 큰 장 3칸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바닥 타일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. 좌측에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. 골드 프레임으로 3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. 정면으로는 지금 세탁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옆쪽에 이 수납칸이 있는데 이 공간을 별도로 쓰신다고 하시면 이제 놔두는데 안 쓰신다고 하시면 빼놓고 다른 용도로도 저희가 시공해 드립니다. 우측으로는 1층으로 준비되어 있는 거실과 주방 모습이고요. 좌측으로는 방 3개, 그 다음에 메인 욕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복층 계단 공간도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. 이 중간 쪽에 큰 창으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한 게 보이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거실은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아트월 거리는 4.5m 이상 되기 때문에 대형 사이즈의 TV를 놓더라도 편안하게 시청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에어컨 실링팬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대면형을 이루고 있는 이 주방 모습도 지금 11자형 구조로 잘 되어 있고요. 추가적으로 이 창이 하나 더 크게 놓아져 있기 때문에 이 창 쪽도 확실한 개방감이 보여집니다. 상부장, 하부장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수납장 보시면은 레그룸 형성 옆쪽으로도 추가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인덕션 3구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콘센트 자리들도 잘 위치해 있습니다. 식기세척기와 광파 오븐레인지, 키친핏으로 들어가 있는 대형 가전도 옵션 잘 들어가고 있고요. 이 뒤쪽으로는 이 지금 봄 날씨가 아직은 일어서 아직은 꽃이 피지 않았는데 한 달 정도만 지나면 화사한 꽃잎이 날리는 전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뒤쪽으로 아치형으로 문이 맞아 있는데요. 이 아치형 문으로 들어가시면 복층 올라가 있는 계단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잘 나오고요. 뒤쪽으로는 추가적으로 세탁실 쪽 뒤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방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릴 건데요. 첫 번째 방은 3m에 2.6m 되는 사이즈고요. 이쪽도 거실 전창과 같은 남향 쪽을 바라보고 있는 창을 갖고 있습니다. 에어컨도 시스템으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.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맞은편에 조정욕조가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. 메인 욕실은 안쪽으로 이 변기가 놓아져 있기 때문에 공간이 넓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면에는 안방 위치해 있고요. 안방 가시기 전에 2번 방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2번 방 같은 경우에도 1번 방과 동일한 사이즈로 3m에 2m 60 되는 사이즈고요. 똑같은 구조에 똑같이 옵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안방은 4m 50에 약 3m 되는 직사각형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. 굉장히 넓은 통창 준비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은 붙박이장이 6칸인 굉장히 넓게 구성되어 있고요. 안방이라서 그런지 파우더룸도 크게 놓아져 있습니다. 안쪽으로는 부부욕실도 넓게 준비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1층 공간도 굉장히 구조 잘 나와 있는데 2층 복층 공간 이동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2층의 복층 공간입니다. 자, 이 복층 공간이 좀 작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방 2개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크게 방은 하나만 뺐고요. 방 안에 추가적으로 서브룸을 조그만하게 만들어 놓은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작은 방 2개보다는 큰 방 하나를 선호하시면 오늘의 집 마음에 드실 것 같고요. 완벽하게 또 주방 모습이 냉장고까지 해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옆쪽으로는 웬만한 거실 사이즈의 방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4m 50에 4m 되는 사이즈고요. 양창으로 또 넓게 창은 나와져 있습니다. 안쪽으로는 서브 욕실도 굉장히 넓게 구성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비데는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조그만한 서브룸이 추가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뭐 별도로 기호에 맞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추가적으로 시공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테라스 이동해서 보여드릴 건데요. 주방 모습이 일단 완벽하게 또 복층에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제 주방 모습이 있는 것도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자, 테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면이 다 뻥 트여져 있기 때문에 시야권도 굉장히 좋고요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바로 이면도로가 단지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일단 앞쪽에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학교는 가까이 위치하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테라스 공간이 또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테라스 라이프를 즐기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수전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콘센트도 추가적으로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
오늘의 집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의 집 어떠셨을까요? 가장 핵심 포인트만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영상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내 집 앞에 이렇게 학교가 위치해 있고요. 이면도로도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. 분양가 대비 1억 원 가까이 인한 가격 가성비도 포함되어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. 이미 각종 호재가 있었던 킨텍스 쪽이랑 파주 초입 쪽이랑 비교했을 때 중간 정도의 위치라고 보여집니다. 중간에 지금 3호선 종점 대화역과 연결되어 있는 고리이기 때문에 확실한 지리적 장점이 보여지는 오늘의 집이었는데요. 추후의 입지를 더불어 가격 상승까지 보여지는 오늘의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평수가 작지도 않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도 확실하게 메리트가 있는 오늘의 집이었는데요. 해약으로 돌아온 만큼 대출 조건은 보겠지만 조건에 맞춰서 확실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집 궁금하셨거나 다른 지역도 최다로 매물 보유하고 있으니까요. 이사 계획에 맞게끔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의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